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 일이 꿈 같아요. 아니, 악몽 같았다고 해야 할까요? 결혼한 지 사 년 만에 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었거든요. 저는 스물다섯 살에 남편과 결혼했어요. 남편은 회사원이었고 특별히 잘나거나 못나지도 않은 평범한 남자였죠. 하지만 연애할 때는 정말 다정했어요. 그런 그를 보며 이 사람과 평범하게 살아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죠. 결혼 후 첫 달은 신혼의 달콤함에 빠져 지냈어요. 작은 아파트였지만 우리만의 공간이라는 게 너무 좋았어요. 시아버님께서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거든요. 시아버지는 건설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꽤 성공하셔서 재산이 제법 있으셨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이 어릴 때 돌아가셨다고 했어요. 시아버지는 정말 좋은 분이셨어요. 결혼 초부터 저를 친딸처럼 아껴주셨어요. 명절이나 주말이면 자주 찾아뵈었는데 시아버지는 항상 제가 오기를 기다리셨어요. 저도 친정아버지를 일찍 여의어서 그런지 시아버지가 너무 좋았어요. 시아버지 좋아하는 음식도 알아서 해드리고 아프시면 병원에도 모시고 가고 그냥 자연스럽게 잘 모셨어요. 남편도 그런 저를 보며 처음에는 고맙다고 했어요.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달라졌어요. 저한테는 아버지한테 잘하라면서 자기는 아버지와 별로 할 얘기가 없다며 저 혼자 가라고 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시아버지도 그런 아들을 아쉬워하셨어요. 아들은 바쁘다며 이해하시려고 하셨지만 속으로는 서운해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특히 돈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아들을 보시며 한숨을 쉬시는 모습을 자주 봤어요. 새 차를 사겠다거나 투자할 일이 생겼다거나 할 때만 아버지를 찾았거든요. 저는 그런 시아버지가 안쓰러웠어요. 그래서 더 자주 찾아뵙고 더 잘해드렸어요. 시아버지도 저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며느리가 아들보다 낫다고 말씀하시곤 했어요. 결혼 이 년째에 임신을 했어요. 시아버지는 정말 기뻐하셨어요. 손자가 생긴다며 온갖 좋은 것들을 사다 주셨어요. 하지만 남편은 어딘지 모르게 예전 같지 않았어요. 스마트폰을 자주 들여다보고 늦은 밤에 몰래 전화를 받기도 했어요. 저는 그냥 회사 일이 바빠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어요. 그때는 정말 순진했어요. 남편을 의심한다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서준이가 태어났을 때 시아버지는 정말 행복해 하셨어요. 매일같이 저희 집에 오셔서 손자를 보셨어요. 반면 남편은 아기 돌보는 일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피곤하다며 육아는 제가 다 담당했죠. 결혼 사 년째 되던 해 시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달려가 보니 시아버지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뇌졸중이라고 했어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회복까지는 시간이 걸릴 거라고 했어요. 시아버지는 간신히 눈을 뜨시고는 제 손을 꼭 잡으셨어요. 말씀은 잘 안 나오셨지만 고개를 끄덕이시는 걸 보니 의식은 있으셨어요. 그런데 남편은 이상했어요. 아버지가 쓰러지셨는데도 계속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 날부터는 아예 병원에 안 나타났어요. 회사 일 때문에 못 온다면서 저라도 아버지를 돌봐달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당연한 일이었어요. 지난 사 년 동안 시아버지를 친아버지처럼 모셔왔는데 이럴 때 제가 돌보지 않으면 누가 돌보겠어요? 그래서 매일 병원에 갔어요. 서준이를 친정에 맡기고 시아버지 병수발을 들었어요. 간병인을 쓸 수도 있었지만 그건 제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그리고 저를 보실 때마다 그렇게 고마워하셨어요. 제가 병원에서 시아버지 식사를 도와드리고 물리치료 받으시는 걸 옆에서 지켜보고 말동무도 해드렸어요. 그런데 정작 아들인 남편은 아버지가 아픈데도 관심이 없었죠. 병원비도 시아버지가 다 내시고 남편은 그런 와중에도 얼굴 한 번 비추기 어려워했어요. 가끔 와도 오 분도 안 있다가 급한 일이 있다며 도망가듯 나갔어요. 시아버지는 그런 아들을 보시며 한숨만 쉬셨어요. 시아버지가 퇴원하신 후에도 거동이 불편하셔서 저희 집에서 모시게 되었어요. 오히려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그게 편했거든요. 저는 서준이 돌보는 것과 시아버지 돌봄을 동시에 했어요. 새벽에 서준이가 울면 달래고 아침에는 시아버지 식사를 준비하고 병원에 모시고 가서 물리치료 받으시는 걸 기다리고 집에 와서는 다시 어린이집에서 돌아온 서준이 돌보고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 그런데도 남편은 전혀 도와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버지가 언제까지 우리 집에 계실 거냐며 요양원에 모시면 안 되냐고 짜증만 냈어요. 시아버지가 요양원은 싫다고 하셨다고 하면 자기는 이런 생활 지겹다며 집에 있으면 숨 막힌다고 했어요. 그때부터 남편은 아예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날이 많아졌어요. 회사 회식이 있다, 출장이 있다, 온갖 핑계를 댔어요. 그러면서 저에게는 점점 차갑게 대했어요. 아버지 때문에 힘들다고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살 거냐고 따져댔어요. 자신의 아버지인데도 말이죠. 시아버지는 그런 제 고생을 아셨어요. 그래서 항상 미안해 하셨어요. 남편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 같아 미안하다고, 정말 고맙다고, 내 자식보다 더 잘해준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남편이 어릴 때부터 이기적이었다며 자기가 잘못 키운 것 같다고 후회하시기도 했어요. 시아버지의 그런 말씀들이 제게는 큰 위로가 되었어요. 남편은 차갑게 대했지만 시아버지만큼은 제 마음을 알아주셨으니까요. 그렇게 일 년이 흘렀어요. 서준이도 네 살이 되었고 시아버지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지팡이를 짚고 혼자 걸으실 수 있을 정도가 되셨어요. 정말 다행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한 말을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어느 날 저녁 집에 들어오더니 봉투 하나를 제 앞에 던졌어요. 이혼 서류였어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무슨 상황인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갑자기 왜 그러냐고 물었지만 남편은 피하려고만 했어요. 그러다가 결국 진실을 말했어요. 사실 다른 사람이 있다고 결혼 이 년째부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삼 년 동안 저를 속이고 있었던 거였어요. 제가 시아버지 돌보고 서준이 키울 때 그는 다른 여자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뭘 잘못했느냐고 물었지만 그냥 사랑이 식었다고 했어요. 아버지는 다시 혼자 사시게 될 거고 서준이는 제가 키우라고 했어요. 그동안 고생했어. 수고비는 줄게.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그 자리에서 죽고 싶었어요. 수고비? 제가 지난 이 년 동안 한 모든 일들이 그냥 수고비로 퉁치리리라니요. 그날 밤 저는 시아버지께 모든 걸 말씀드렸어요. 더 이상 숨길 수도 없었어요. 시아버지는 한참 동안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조용히 이유를 물으셨어요. 시아버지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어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표정이었어요. 다음 날 시아버지는 남편은 불러들이셨어요. 시아버지는 정말 이혼할 거냐고, 수진이가 잘못한 게 뭐냐고, 임신시키고 아기 낳고 자신까지 돌봐줬는데 못 살겠다는 게 말이 되냐고 추궁하셨어요. 남편은 대답을 못했어요. 그러자 시아버지는 좋다며 이혼하라고, 대신 이제 넌 내 아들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너 같은 놈은 내 아들이 아니라고, 오늘부터 우리는 남남이라고 선언하셨어요. 남편이 당황해하면서 그러지 말라고 했지만 시아버지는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날 이후로 이혼 절차는 빠르게 진행되었어요. 저는 그냥 빨리 끝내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혼을 마치고 나서 시아버지가 저를 부르셨어요. 미안하다고 하시며 내 아들 때문에 고생했다고, 그리고 이 집 이야기를 하셨어요. 원래 시아버지 명의였는데 이제 제 명의로 바꿔주겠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거절했지만 시아버지는 제게 당연히 돌아가야 할 거라고, 제가 자신을 돌봐준 것도 있고 서준이 할아버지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하셨어요. 시아버지는 정말로 집을 제 명의로 바꿔주셨어요.
그리고 매달 생활비도 보내주셨어요. 서준이 할아버지로서 당연한 일이라고 하시면서요. 남편은 그 소식을 듣고 찾아왔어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어요. 아버지가 집을 제 명의로 바꿨다는 걸 확인하고는 자신은 어떻게 살라고 하냐며 난리를 쳤어요. 그때서야 남편 얼굴을 보니 정말 한심했어요. 남편은 시아버지께 찾아갔지만 시아버지는 거들떠도 안 보셨어요. 정말로 연을 끊으신 거였어요. 그 사이에 남편이 만나던 여자도 남편이 이혼하고 집도 없고 돈 많은 아버지와도 연이 끊어졌다는 걸 알고는 바로 연락을 끊었다고 했어요. 그 여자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이었겠죠. 전망 있는 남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냥 평범한 월급쟁이였으니까요. 시아버지는 많이 좋아지셨어요. 지팡이 없이도 걸으실 수 있고 혼자서 집안일도 하실 수 있게 되셨어요. 가끔 저희 집에 오셔서 서준이와 놀아주시고 같이 저녁을 드시곤 하셨어요. 서준이는 할아버지를 정말 좋아했어요. 그리고 시아버지도 서준이를 무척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시아버지는 저에게 좋은 사람 만나서 재혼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직 젊은데 서준이만 바라보고 살지 말고 제 행복도 찾으라고 하셨어요. 저는 무슨 마음으로 하신 말씀인지는 알지만 아직은 그럴 생각이 없다고 했어요. 시아버지는 종종 제 덕분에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다고 말씀하셨어요. 자식이라고 하나 있는 아들은 아플 때 한 번도 제대로 돌봐주지 않았는데 저는 이제 며느리도 아닌데 아직도 자신을 챙겨준다고 하셨어요. 서준이 할아버지니까 당연하다고 했지만 정말 고맙다고 하셨어요. 얼마 전에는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남편이 갑자기 저희 집 앞에 나타난 거예요. 술에 취해서 울면서 용서해달라고 했어요. 취했냐고 물으니까 정신 멀쩡하다며 정말 후회하고 있다고 아버지도 만나주지 않고 저도 연락 안 되니까 정말 힘들다고 했어요. 그때 시아버지가 저희 집에 계셨어요. 남편 소리를 듣고 나오셨어요. 남편을 보신 시아버지의 얼굴이 차갑게 식었어요. 남편이 무릎을 꿇고 용서해달라며 정말 잘못했다고 다시 기회를 달라고 그 여자와도 헤어졌다고 빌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헤어진 게 아니라 버림받은 거라고 쓸모없어져서 그런 거라고 정확하게 짚어주셨어요. 그때 서준이가 잠에서 깨서 나왔어요. 아빠를 보더니 우리 집에 왜 왔냐고 물었어요. 그 말을 들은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남편의 부재가 아들에겐 큰 기억을 차지하고 있었겠죠. 시아버지는 서준이를 데리고 안으로 들어가셨고 남편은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그리고 저에게 마지막으로 정말 기회가 없을까 물었어요. 이미 늦었다고 그리고 지금이 더 행복하다고 말했어요.
집에 가라고 다시는 이런 식으로 찾아오지 말라고 했어요. 그 이후로 남편은 연락을 끊었어요. 아마 정말 포기한 것 같아요. 서준이는 이제 다섯 살이 되었어요. 정말 똑똑하고 착한 아이로 자라고 있어요. 할아버지를 정말 좋아하고 엄마인 저도 무척 사랑해줘요. 나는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고 할아버지도 사랑한다고 말해줘요. 서준이에게는 할아버지가 아빠 역할까지 해주고 계세요. 최근에 시아버지가 건강검진을 받으셨는데 결과가 정말 좋았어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대요. 뇌졸중을 앓으셨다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건강하다고 하셨어요. 시아버지는 항상 며느리 덕분이라고 하세요. 시아버지께서 가끔 제 덕분에 노년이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다고 말씀하세요. 저도 아버님 덕분에 이렇게 잘 살고 있다고 우리는 정말 좋은 가족이라고 답해요. 정말로 그래요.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보다 더 끈끈한 가족이에요. 남편이라는 고리는 끊어졌지만 우리는 서로를 선택한 가족이 되었어요. 서준이도 그걸 느끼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아빠 얘기를 할 때도 전혀 위축되지 않아요. 우리는 할아버지가 있다며 할아버지가 최고라고 당당하게 말해요. 그런 서준이를 보면 정말 뿌듯해요. 아빠 없이도 이렇게 당당하게 자라는 아이를 보면 제가 내린 결정이 옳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저희는 이렇게 살아갈 거예요. 남편은 결국 자신이 저지른 일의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어요. 집도 잃고 아버지도 잃고 아들도 잃고 사랑하는 사람도 잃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건 자신의 선택이었어요. 저는 더 이상 남편에게 화나지 않아요. 오히려 고마워요. 그 사람 덕분에 진짜 가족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시아버지 같은 분을 만날 수 있었고요. 지금 제 인생은 정말 완벽해요. 사랑하는 아들, 든든한 시아버지, 꿈을 향해 나아가는 저. 이보다 더 바랄 게 뭐가 있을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